당신의 채널을 떡상시키세요. 새로운 업의 시대 유튜브로 부를 창출하는 법. 가장 확실한 재테크는 몸값을 높이는 것입니다. 라고 말은 하지만 구체적으로 어떻게 라고 물어오면 너무나 개별적인 코칭이 답이었다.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아주 자신있게 말할 수 있다. 1인 방송을 하세요. 미디어만큼 개인 브랜드를 만들기에 적합한 방법도 없다. 예전에는 미디어의 진입장벽이 철옹성처럼 높았다. 하지만 지금은 바야흐로 1인 미디어 시대다. 감히 단언컨대 앞으로의 몸값, 재테크는 1인 방송 지금은 유튜브를 하느냐 하지 않느냐에 따라 달라질 것이다. 구글이 직접 밝힌 유튜브 7가지 성공 원칙, 유튜브 수익화를 위해 준비한 내용입니다. 끝까지 보신다면 유튜브 알고리즘을 더 자세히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개인을 널리 알리든 회사의 브랜드를 널리 알리든 지금 제가 알려드리는 10가지 성공 원칙은 모두에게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콘텐츠를 만드실 때마다 하나씩 점검해보세요. 참고로 이 원칙은 구글에서 제공한 공식 자료입니다. 1. 공유성. 시청자가 다른 사람에게 공유할 만한 콘텐츠여야 합니다. 2. 대화. 시청자에게 직접 말을 건네는 콘텐츠여야 합니다. 라포르 형성, 무의식 중 친밀감이 형성되어 누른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3. 상호작용. 시청자의 참여를 유도할 수 있는 방법을 고민해야 합니다. 추가 하단 댓글이나 설문이나 관심 유발을 할 수 있는 질문을 하거나 이벤트를 기획하는 것도 좋은 방법. 4. 일관성. 아이디어에 강력하고 반복적인 요소가 있어야 합니다. 먹방인데 책 읽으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5. 타켓 콘텐츠는 명확하게 정의된 시청자를 타겟팅해야 합니다. 지속 가능성. 시청자가 좋아하는 영상 알고리즘이 알아서 분석해줌. 유튜브 스튜디오 분석을 해줍니다. 을 지속적으로 제작할 수 있어야 합니다. 7. 검색 가능성. 시청자가 검색이나 관련 동영상을 통해 내 동영상을 찾을 수 있게 해야 합니다.